가드 패스. 일단 우리가 지금 진행을 팔이 막고 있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첫 번째는 일단 이 팔, 상대방 우리가 들어가려도 머리가 도망갈 수 있으면 계속 도망을 다니니까 이 상태에서 일단 저 목부터 헤드 컨트롤부터 갈게요. 이 팔 돌려서 상대방 목깃 잡아줘요. 잡고만 있지 마시고 살짝 당겨주시면 되죠. 다시 하나, 안쪽 돌려서 목깃 잡아놓고. 자, 다음에 이제 다리 죽일 건데 힙 컨트롤 할 거거든요. 헤드 컨트롤 다음은 힙 컨트롤. 내 손 안으로 이 힙 있는 쪽으로 뒤로 들어가서 상대방 골반, 이 배 앞에 있죠. 골반 앞에 멀리 말고. 나중에 우리가 뚫고 들어갈 때 걸어서 이 어깨로 이 다리 컨트롤할 수 있고, 밑에 다리 올라오려고 할 때 우리가 이걸로 막아서 올라오지 못하게 이 공간을 벌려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하나, 두 개 같이 걸어주고. 하나, 자 헤드 컨트롤 먼저 하나, 자 힙 컨트롤 둘. 자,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이 다리 체중을 실어줄 건데 어떻게 해요? 어, 그냥은 지금 이 다리가 살아있잖아요. 압박이 없으니까. 우리 힙 들고 무릎 대고 체중 앞쪽으로 밀어줘. 이 다리 체중이 실리죠. 자, 여기서 우리 아까 악어 힙 틀어주고. 이제 하나 나갈게요. 밑에 다리는 뚫었어요. 근데 지금 윗다리가 있죠. 몸에 걸려서 안 들어와진단 말이에요. 밑에 다리 뚫었으면 이제 얘는 한 칸 전진하고 몸으로 밀어내. 그 다음 틀어주시고. 자, 아직까지 지금 팔은 걸고 있고요. 이렇게 컨트롤하는 상태에서 완전 사이드 컨트롤 들어오면 그때 놔주시고. 하나, 자, 헤드 컨트롤, 힙 컨트롤. 체중, 힙 틀고, 자, 밑에 발 통과. 몸 죽이고, 밑에 다리까지. 헤드 컨트롤, 압박, 틀고, 밀고, 들어와준 데까지. 오케이. 자, 우리 여기까지 다섯 번씩 가겠습니다. 자, 자, 똑같이 아까 우리 이 상태에서 들어가서 헤드 컨트롤 했어요. 하나. 자꾸 들어갈 때는 상대방이 어떻게 해? 저 손이 살아있잖아, 아직. 또 본인 돌려서 이걸 또 밀어. 눌러, 밀어. 아! 똑같이 우리가 돌려 잡았더니 상대방 돌려서 여기보다는 이제 여기 알통을 밀어내면 다시 뜯는단 말이야. 잡았더니 또 밀어내면 뜯겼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 자, 근데 상대방이 밀어내면 자꾸 성가시게 하죠. 그래서 돌려서 이 손목을 잡고 얘 눌러놓고 아까 우리가 땅 찍었던 손 있죠? 이 손. 이 손으로 얘를 붙잡아놔. 그러니까 체중 실어서 이렇게 누르셔도 되고, 더 확실하게는 아예 그립으로 잡아놓으면 훨씬 튼튼하죠. 이렇게 잡으면 체중 실어도 상대방이 접어서 도망가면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잡으면 나가려고 할 때 우리가 이렇게 잡고 있으면 당겨 나가면 이렇게 딸려가잖아. 근데 지금은 우리가 라스가드처럼 걸려있죠. 이게 상대방이 당겨도 힘이 여기 한번 받잖아요. 얘는 우리가 좀 버틸 수 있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목깃 잡고 똑같이 들어가요. 이제 하나 아까 같은 방식 들어가셔도 되고, 지금 상대방 어깨 너무 살아있죠. 이럴 때는 머리 이용해서 밀어줘요. 상체 죽이고 똑같이 여기까지. 다시 아까 우리 일 번에서 어, 자, 손가락으로는 팔 죽여요. 밑으로 한번 눌러놓고 얘를 일단 먼저 묶어. 그래, 묶어놓으시고. 자, 얘는 죽였는데 얘는 남아있잖아요. 얘는 막아도 우리가 어, 밀죠. 이렇게는 안 되지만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이 팔이 밀죠. 얘를 이 뒤쪽에서 살짝 밀어주면 금방 치울 수 있어요. 머리 붙잡아 놓고 밀어주고, 똑같은 방법으로 힙 들고 들어가서 하나, 손 먼저 죽여요. 밑으로 그립 잡아놓고 잡고 이 팔 방해하면 어떻게 치워버리는 거예요. 하나, 같이. 자, 우리 똑같이 잡아. 아까는 우리가 내려가서 찍었고 헤드 컨트롤하고 여기든 여기든 잡아서 우리가 정면 돌파했죠. 정면 돌파. 이쪽으로 뚫고 들어왔단 말이야. 정면 쪽으로 상대 앞에 보고 있는 쪽으로 뚫고 들어가서 갖고. 자, 삼 번은 이제 우회 할게요. 우회. 얘가 이쪽으로 자꾸 막으니까 우리가 반대쪽으로 우회해서 하나, 자, 막히면 이 상태에서 위에 거 바로 가요. 자, 이거는 아까는 우리 밑에 거 잡았고 이번에 위에 거 잡을게요. 위에 거 잡아놓고. 자, 얘 마찬가지 손 눌러주면서 체중으로 한번 실어줘요. 들고 틀죠. 자, 이제 아까는 일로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손이 이쪽에 있으니까 이제 우리의 진행을 막잖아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머리 눌러놓고 뒤로 돌아주고 올라와요. 이렇게 게이터롤 만들어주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이쪽으로 돌아서 사이드 가셔도 되고, 우리 이 상태 남북으로 어, 잡아놓으시면 상관없어요. 패스한 거니까. 다시 하나, 자, 상대방 이제 밀고 들어오죠. 여기서 헤드 컨트롤, 그 다음 위에 거 안에 안 넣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잡아주는. 그 다음 팔이랑 같이 누르고 체중 이쪽으로 실어줘요. 아까는 우리가 일로 열고 나간 거예요 지금. 근데 어? 아까처럼 아, 머리가 씹어가지고 이거 잡혀서 안 나가면 어떻게 해요? 뒤. 자, 근데 이때 이 팔을 놔두고 이렇게 돌면 이, 내 팔에 내 목이 걸려요. 열어. 뒤로 돌아주고, 그리고 사이드 쪽 오셔도 되고, 그냥 남쪽으로 잡고 오셔도 돼요.
하나. 자, 아래에서 윗게 잡고 체중 싣고요. 어어, 진행이 안 돼. 하나, 둘, 들어서 쭉 돌아오는 거지. 우리 여기까지 또 가보겠습니다. 자, 어, 똑같이 막은 상태. 아까 우리가 일, 이 번 어떻게? 정면 돌파. 삼 번은 우회. 일로 안 가고 뒤로 돌아서 갖고. 자, 네 번째는 똑같이 막혔어요. 하나. 자, 얘는 손 그냥 그대로 골반 쪽에 두시고 얘 세울게요. 하나. 이 무릎이 지금 내려와 있잖아. 얘를 이렇게 세우는 거야. 자, 이렇게 세우면서 어떻게 해요? 음, 가운데 이렇게 세워주고 이 무릎이 들어주면서 이 다리 사이로 지나가는 거예요. 이 터널 안으로 집어넣어 생각하시고 얘가 밀고 들어가면서 하나, 둘. 같이 우리 악어 눌러주시고 골반으로 상대 이 아래 허벅지 이 다리 못 쓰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대로 이렇게 밀어주고 골반 열고 걸어서 마운트요. 다시 아, 진행이 안 돼요. 하나, 둘. 얘 이렇게 세우는 거예요. 세워주면서 어떻게 똑바로 이렇게 세우는데 얘는 서면 난 이쪽에 있으면 이게 멀잖아. 이쪽에 내가 따라가주면서 하나, 둘. 골반 쪽으로 돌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뭐 이 발로 걸어서 뒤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아까 이 상태에서 이쪽 열고 무릎 놓고 마운트 할 수도 있고. 네. 둘. 이렇게 세워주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아래 골반 넣어주시고 걸어서 사이드 내밀고 마운트까지. 자, 여기까지 가보겠습니다.